깨비의 수학여행 사목놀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게임 구성품입니다. 총 열여섯 페이지의 교재와 게임판, 노란색, 빨간색 게임칩 각 스물한 개, 교구 가방이 있습니다. 교재는 각각 A단계와 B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목놀이는 순서대로 칩을 게임판에 떨어뜨려 자신의 칩 네 개를 연속하여 놓은 사람이 승리하는 전략 게임입니다. 먼저 가위바위보를 통해 순서를 정하고 원하는 칩을 선택합니다. 승자부터 번갈아가며 자신의 색깔 칩을 하나씩 원하는 위치에 떨어뜨립니다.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가장 먼저 자신의 색깔 칩 네 개를 연속하여 놓으면 승리합니다. 게임을 한 뒤에는 교재를 통해 수학 개념을 익힙니다. 그럼 탐험가 깨비와 함께 즐거운 모험하세요.